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루소반 이윤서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수인사, 사랑하는 언니가 되겠습니다. 사랑이란 꽃을 보고 싶을 때마다 뜰로 나가 꽃을 보는 것, 꽃을 꺾지 않고 바라보며 그림 그리는 것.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제가 생각하는 사랑이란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해주고 아껴주는 마음입니다.
사랑을 느꼈나요?
제가 열이 나고 아팠을 때 엄마 아빠께서 밤새 간호해 주시는 걸 보고 부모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그렇군요.
엄마와 꽃씨를 심고 정성껏 보살폈더니 새싹이 났습니다. 새싹이 자라는 걸 보며 자연의 신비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다육이 중에서 괴마옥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파인애플처럼 귀엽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군요. 괴마옥이라는 것을 좋아하는
일 번 햇빛을 많이 보여줍니다. 이 번 물을 충분히 줍니다. 삼 번 종이를 아껴 사용해서 나무를 지켜줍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윤서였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